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음, 굉장히 사주가 약한데 그 좋은 직장에 이제 들어갔어요. 그 은행에 이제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 아, 우리가 보통 보면 뭐 은행에 들어가든 뭐 재물을 취하든 우리가 잘 살려면, 그리고 또 사업을 하든 명예를 얻든 우리가 이제 뭐 잘 살려면 좀 사주가 어느 정도 힘이 좀 받쳐줘야만이 우리가 목표했는 거를 성취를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특수격이라 해가지고 뭐 그 삼상격이니 종격이니 종세격이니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특수한 사주 빼고는 일반적인 사주 형국에서는 우리가 신약하게 되면은 힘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일거리를 갖다 줘도 그거를 못 해내요. 그래서 돈을 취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좋은 직장을 갖다 준다고 한들 그 직장에서 제대로 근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주 사주가 너무 최악으로 약한데 어떻게, 어떻게 은행에 들어갈 수 있을까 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 같은 경우는 큰 불인 병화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어, 일지에 작은 불인 병화가 불기둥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위에 보면은, 자, 금생수, 뭐 이 축토 같은 경우도 이제 이 물로 인해서 물, 흙탕물로 변했어요. 그래서 물이에요. 자, 임수가 진토에 또 흘러내리니까 이 진토도, 어, 원래는 뻐르기였지만 지금 흙탕물로 완전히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주위의 사주들이 온통 다 물입니다. 관성이에요. 그러니까 이 물들이 나를 치고 있잖아. 계속 치고 있고 나를 갖다가 겁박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오화 같은 경우에는 불이 꺼져 버렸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이 사주는 이제 요 안에 이제 기토가 있죠. 근데 이 사주가 물이 지금 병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은행에 들어갈 수 있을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유추해 봅시다. 어, 이 사주가, 어, 대운을 한번 보면은요. 자, 계축, 그러면, 어, 임, 자, 자. 그러니까 거꾸로 가죠. 그래서 대운이, 어, 양기운이니까 음기운이고, 그래서 거꾸로 가죠. 그래서, 어, 임자가 돼요. 그리고 신, 해가 됩니다. 그죠? 뭐? 물기운이 들어왔네. 십 대, 이십 대. 자, 이십, 이게 십 대예요. 자, 이십 대. 그러면 이게 이제 한 삼십 대까지 되잖아요. 이 십 대, 이십 대에 물기운이 들어오면서 이 사주가 불을 완전히 꺼버립니다. 그러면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의지할 수 있는 이 오화 불까지 꺼져버리니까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이 많은 이 물들에 의해서, 이 관성들에 의해서 내가 죽기 일보 직전이잖아요. 그런데 다행히도, 다행히도 이 물기운이 대운에서 큰 운 있잖아요. 대운에 십 년마다 오는 대운. 그 운에서 물이 들어오면서 이 불을 꺼버려서 나는 그러면 아주 내보다 힘이 센 사람한테 매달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종반, 종관, 격이 돼버린 거야. 종, 관성한테 내가 종을 하는 거야. 관성이 시키는 대로 그냥 다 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직업발이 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은행에 근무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지금 이제 서울에 계시는데, 어, 지금 잘, 어, 은행에서 근무를 잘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